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에베소서 3장 7절부터 11절까지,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교회로 말미암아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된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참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교회로 말미암아라는 이 구절 속에 담긴 영적인 의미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알게 됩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죄인이 구원받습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가 얼마나 귀합니까? 교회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정점이 십자가 아닙니까? 부활 사건 아닙니까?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무엇이냐? 교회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초점은 어디에 맞추어져 있느냐? 교회에 맞추어져 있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부활 사건 이후에 일어난 오순절 성령 강림도 교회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궁극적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지상교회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이 세 가지 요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오순절 성령 강림.
이 사건들은 다 교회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탄생이 아니면 그 사건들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교회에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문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심지어 믿는 사람들조차 예수는 믿어도 교회는 안 나간다. 그래서 이 가나안 교인들, 거꾸로 하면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싫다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에 약점이 많습니다. 문제도 많습니다. 실망할 만한 요소, 불완전한 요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불완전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을 내주신 거예요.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 연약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신비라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에 감추어 두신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말하기를 교회를 어머니로 모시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자격이 없다 그랬습니다. 존 칼빈도 말하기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은 교회를 어머니로 섬겨야 된다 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밭에 감춘 보화의 비유가 나옵니다. 교회를 설명하는데 이 비유만큼 적절한 비유는 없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남의 밭을 갈다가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화를 다시 밭에 묻어두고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이야기입니다. 밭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어요. 그러나 그 밭 자체는 별로 좋은 밭이 아닙니다. 돌멩이도 많습니다. 쓸데없는 잡초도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별로 좋은 밭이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밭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밭이 귀한 밭입니다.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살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밭에 감추어진 보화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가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교회도 밭이에요. 밭입니다.
돌멩이도 있고 잡초도 있고 쓸데없는 것들도 있고 우리를 귀찮게 하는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들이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가 감춰져 있기 때문에, 재산을 다 팔아서 살만한 충분한 가치 있기 때문에 교회가 귀한 겁니다. 예수님이라는 보화, 구원이라는 보화, 영생이라는 보화, 하나님 나라라는 보화, 이것을 세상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어요? 교회에만 있는 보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밭을 팔아서, 재산을 팔아서 밭을 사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교회를 사는 거죠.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모든 삶을 이 교회에 쏟아붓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교회의 의미를 생각하며 창립 56주년 기념주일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부족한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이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영의 시선이 늘 위를 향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향하게 하셔서 온전한 교회, 건강한 교회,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